아, 시간제한이 있는거야 이거? 가자 뭐? 왜왜왜 오! 왜, 왜? 어! 야! 으어! 뭐야 너아총 총으로 안된다 그랬지? 총으로 안된다 그랬지? 잠깐만 총으로 안된다 그랬어 뭐야 못 잠그잖아 쉣 야, 오, 야, 오, 야, 재장전, 재장전, 재장전. 나 살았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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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살았어. 온다. 어, 재장전, 재장전, 도망다. 잠깐만, 잠깐만. 오, 오, 죽었어요. 와.